안녕하세요, 소다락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그림도 그려보고 채널 아트도 조금 오래된 것 같아서 바꿔보려고 해요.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봤고 스케치하는 장면은 미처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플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비디오 기능을 이용해서 보여드려봤고요. 이제 제가 소다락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소곤소곤 다락방이라는 말의 줄임말을 쓴 거예요. 뭐 궁금해 하시는 분은 딱히 없었지만 왜 이런 닉네임을 짓게 되었냐면 누군가랑 항상 방을 공유하고 같이 쓰다 보니 저만의 공간을 갖고 싶다는 욕구가 늘 있었어요. 그러다가 좀 흔한 소재이긴 하지만 다락방을 떠올렸는데요. 다락방이라 하면 뭔가 좁다는 느낌과 아늑함이 공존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늑한 저만의 공간에서 소곤소곤 조용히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뜻을 담았습니다. 해서 그림도 이불 덮고 일기 쓰는 모습을 다락방 속에서 하는 느낌으로 그려봤어요. 그럼 이제 채색으로 넘어갈게요. 채색은 다른 날 시작했는데요. 색감은 예전에 그린 요 그림에서 따올 거예요. 꾹 눌러 선택을 해서 색을 미리 팔레트에 담아줍니다. 그리고 매끈한 스튜디오 펜 브러쉬를 사용해서 테두리 선을 먼저 따줬어요. 근데 저는 왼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선 하나를 그릴 때 한 번에 잘 못 그리는 경우가 많아서 여러 번 뒤로 가기를 눌러서 그려줬습니다. 다락방의 지붕은 이런 노트로 표현을 해봤어요. 일기를 쓰고 있긴 하지만 뭔가 지붕도 재밌게 조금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메모장처럼 그려봤고, 표지에는 약간 삐뚤빼뚤한 선에 낙서한 듯한 느낌의 몽그리를 그려줬습니다. 짠! 테두리는 요렇게 땄어요. 이제 아까 팔레트에 담아온 색들로 색칠을 해보는데요. 밑에 레이어를 깔고 부위마다 레이어를 하나씩 추가하면서 색을 입혀줬어요. 오른쪽 위에 색깔 동그라미를 끌어와서 한 번에 페인트를 부어서 칠해도 되지만 어, 어차피 부어서 색칠하려면 똑같이 배경색을 깔아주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일이 수작업으로 칠을 해줬고요.
이전에 그려놨던 그림의 색감을 맞추되 연필은 유일하게 약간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하늘색으로 칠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감기 하니까 되게 금방 칠한 것 같은데 음, 두 시간 정도는 색칠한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오래 걸렸네요. 여튼 이렇게 해서 색칠을 완성을 해봤고요. 저는 이걸로 아이패드용 배경 사이즈로 resizing해서 배경도 만들었고 핸드폰 배경화면으로도 만들어봤어요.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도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필 사진과 채널 아트도 바꿔놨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인스타그램에서 조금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어요.